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대만섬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중국 본토까지 진동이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삼성전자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인 대만 TSMC에게 대형 악재가 발생했습니다. 대만 화롄현 해역에서 규모 7.3의 강진이 발생하면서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TSMC가 직원들을 긴급 대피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런 강진이 대만, 일본 등 섬 주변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 심각한 상황으로 번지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는데요. 반면에 오히려 한국의 안정적인 반도체 공급망이 주목받으며 TSMC 물량을 뺏어올 기회로 평가되고 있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4월 3일 오전 7시 58분 대만 화롄현 해역에서 발생한 규모 7.3의 강진은 대만 동부 인구 35만의 도시 화롄에서 약 7km 떨어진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강진은 20km의 진원 깊이를 가지며 중국 본토의 푸젠성과 광둥성에서도 감지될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이에 중국 천연자원부는 쓰나미 경보 중 가장 높은 단계인 레벨 1경보를 발령하였습니다. 대만과 중국 본토 사이의 이러한 지진 활동은 두 지역 사이의 지질학적 긴장과 활발한 지각운동을 증명하며 지역 안전과 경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대만 지진으로 대만 전역에서는 건물 붕괴와 교통 중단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화롄 지역에서는 심각한 피해가 보고되었으며 가오슝 지하철은 전 노선 운행이 중단되어 안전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중국 본토에서도 샤먼, 후저우 등 여러 도시에서 진동이 감지되었고 중국 천연자원부는 쓰나미 경보를 발령하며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자연재해는 두 지역의 일상과 산업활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쓰나미 레벨 1경보 발령은 대만 해안과 주변 지역에 대한 심각한 쓰나미 위험을 경고합니다. 이 경보는 지진 발생 후 쓰나미가 발생할 수 있는 높은 가능성을 나타내며 대만과 인접 국가들은 즉각적인 대비 조치를 취했습니다. 주민 대피, 해안가 및 취약 지역의 안전점검, 그리고 긴급대응팀의 배치가 포함된 대응 계획이 신속히 실행되었습니다. 이번 지진 피해에 가장 두려움에 떨고 있는 곳은 바로 TSMC인데요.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TSMC는 대만 화롄현 해역에서 발생한 강진으로 인해 일부 생산 라인에서 직원들을 대피시켰습니다. 이번 조치는 긴급 상황에 대한 초기 대응의 일환으로 회사 측은 현재까지의 피해 상황이나 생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TSMC가 안전점검 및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동안 생산 라인의 작업 중단이 발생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TSMC의 이러한 대응은 반도체 공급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며 업계 전반에 걸친 주의와 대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TSMC는 올해 들어 설비 투자 규모를 종전 계획보다 크게 상향하면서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런 지진 사태가 계속해서 발생한다면 이 또한 계획에 큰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을 텐데요. TSMC의 설비 투자 계획에는 2나노미터 양산을 위해 현재 건립 중인 대만 북부 신주과학단지 바오산 지역 20팹과 남부 가오슝 22팹, 서남부 자이현 타이바오 지역의 첨단 패키징 공장 2곳 등에 대한 투자가 포함됐습니다. 게다가 TSMC는 지난달 24일 일본 규슈 구마모토현에 제1공장 개소식을 가진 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본도 최근 들어 지진이 많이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특히 구마모토현은 지진이 자주 발생하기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계속해서 이런 지진 현상으로 인해 TSMC의 생산 차질은 반도체 공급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TSMC의 고객사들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 반도체 공급에 있어서 이러한 문제는 치명적인 것이죠. 반면 삼성전자는 이러한 상황에서 반도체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잠재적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TSMC의 잠재적 생산 차질이 삼성전자에게는 공급망 다변화와 신규 고객 확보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자연재해가 반도체 산업에 미친 영향을 살펴보면 제조 공장의 손실이나 생산 차질이 글로벌 공급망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TSMC와 삼성전자와 같은 주요 반도체 제조업체들은 재해에 대비한 다양한 대응 전략을 마련하여 위험을 최소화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전략에는 공장 위치의 다변화, 비상 생산 계획의 수립, 재해 발생 시 신속한 복구 시스템 구축 등이 포함됩니다. TSMC와 삼성전자 간의 대응 전략 비교에서 각기 다른 접근 방식과 준비 수준이 반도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연재해가 반도체 산업에 미친 영향을 고려할 때 이 산업의 안정성 강화는 중요합니다. 반도체 제조업체는 재해 대비 계획을 강화하고 공장의 지리적 다양화를 추진해야 합니다. 하지만 TSMC가 지리적 다양화를 추진하는 곳이 결국 일본이라는 건 우리에게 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파운드리 시장도 이제 저점을 지나 상승세로 돌아선 가운데 삼성전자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메모리 반도체부터 시작된 반도체 업계의 반등이 파운드리로도 확대되며 반도체 업계가 봄을 맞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2일 글로벌 시장조사기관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4분기 전세계 파운드리 산업 매출이 직전 분기 대비 10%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전방산업인 PC와 스마트폰 등 일반 응용처의 수요가 되살아난 것에 더해 AI 열풍까지 겹치며 파운드리 수요도 덩달아 늘어난 것입니다. 게다가 앞서 미국에서도 삼성전자가 TSMC보다 더 큰 보조금을 받으며 긍정적인 시그널이 확인됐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정부로부터 60억 달러, 한화로 약 8조 원 이상의 반도체 보조금을 지원받을 전망입니다. 이는 대만 파운드리 기업 TSMC의 예상 보조금보다 약 10억 달러 이상 많은 규모입니다. 이번 보조금 지원으로 현지 생산 라인 확대에 파란불이 켜지면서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2022년 조 바이든 정부는 자국 내 반도체 제조를 장려하기 위해 반도체 지원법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미 상무부는 생산보조금 390억 달러 중 280억 달러를 첨단 반도체 기업을 직접 지원합니다. 이번 보조금 지원으로 삼성전자의 미국 현지 사업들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현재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170억 달러를 투입해 파운드리 팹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곳에서 최첨단 4나노미터 공정을 통해 5G, 고성능 컴퓨팅, AI 등에 들어가는 시스템 반도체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미 미국 그로크, 캐나다 텐스토렌트 등 반도체 기업들은 공식적으로 삼성전자 테일러 공장에서 AI 칩을 생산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정부로부터 받는 보조금 규모는 TSMC보다 더 많습니다. 현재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은 사실상 TSMC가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데 미국이 이를 견제하기 위해 삼성전자의 힘을 더 실어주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보조금을 받은 미국의 인텔은 파운드리 분야에서 계속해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에 따르면 미국 반도체 기업 인텔의 지난해 파운드리 부문 매출은 크게 줄고 손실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만 TSMC와 삼성전자가 점유율 1, 2위를 차지하고 있는 파운드리 시장에서 인텔은 삼성을 제치고 세계 2위를 목표로 세운 바 있습니다. 인텔은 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파운드리 부문 매출은 189억 달러, 영업손실은 70억 달러로 전년보다 매출은 26% 줄고 영업손실은 34% 급증했습니다. 인텔의 더 큰 문제는 95% 이상의 매출이 내부 물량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발생한 매출은 9억 달러밖에 되지 않는데요. 이렇듯 미국 정부에서 막대한 보조금으로 밀어주고 있지만 인텔의 파운드리 기술력과 그 성과는 암울합니다. 즉 인텔에겐 물량을 맡기기 어렵고 TSMC에게 물량을 맡기기엔 지진, 중국 이슈 등 공급망 차질이 우려되는 상황으로 결국 장기적으로 보면 한국에게 물량이 귀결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시장 개화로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본격적으로 늘어나는 시기라 이번 사태로 인해 향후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 실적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는 삼성전자를 찾는 신규 고객사들도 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3나노미터 이하 첨단 공정에 필수적으로 꼽히는 gate all-around GAA 기술에서 경쟁사보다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지난달 마크 저커버그 메타 CEO, 챗GPT의 아버지 샘 올트먼도 방한해서 삼성의 AI 반도체에 큰 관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그 이후에는 메타가 삼성 파운드리의 2나노미터 공정을 통해 AI 칩을 생산할 것이란 가능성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저커버그는 TSMC의 높은 의존도에 관해 우려를 표명한 바 있습니다. 메타는 현재 자사 AI 칩 2종을 TSMC를 통해서만 생산하고 있는데 이번에 일부 물량을 삼성에 맡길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대만, 일본 지진 사태로 TSMC에 대한 우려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만 지진 사태로 인해 TSMC에겐 위기가 닥치고 삼성전자에겐 큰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자연재해는 예측할 수 없으니 항상 불안에 떨면서 TSMC를 고객으로 삼고 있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참에 반도체 사용 고객들도 공급 다변화를 통해 한국에게 물량을 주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 반도체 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우리가 준비하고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한국이 반도체 분야에 더 강력한 공급망을 구축하고 기술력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란 평가가 널리 퍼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